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라고 이십삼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이 여러분 죄를 범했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하면 뭐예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그러니까 죄인이라면 그러면은 우리가 감옥을 가야 하는데 우리 지금, 음, 감옥 갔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라는 것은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에 의하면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안고 있는 게 죄라는 거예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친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죄성을 가지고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깨달은 사람이 다윗이었는데 다윗은 시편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죄악 중에 태어났다. 그래서 아이들을 보면요, 우리가 딱히 시키지 않아도 아이들은 스스로 어떤 때에 보면은 거짓말을 하기도 하고 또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해요? 하면서 집어 던지고 고함을 지르고 아이들이 그러잖아요. 그런데 좋은 것을 가르쳐줘도 아이들도 안 좋은 것을 빨리 배우고 말과 행동을 그렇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죄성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난 죄인인데 그러면 그 죄인은 당연히 감옥을 가야 해요. 그 감옥이 어디냐 하면은 지옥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은요, 사람을 가두려고 지옥을 만드신 게 아니에요. 타락한 천사, 그러니까 마귀, 사탄, 그 졸개인 귀신들을 가두기 위해서 지옥을 만들었는데, 우리는요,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있기 때문에 그 지옥에 가지 않으려면 하나님께서 법을 만드셨는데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내가 그 법을 모른다고 해서 그 법이 나에게 적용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요, 어, 그런 거예요. 판사가 판사봉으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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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죄! 라고 이렇게 선언하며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아, 저 사람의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죄가 없어서 감옥에 가지 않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으면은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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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의인이라고 선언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을 때 그래서 감옥인 그 지옥에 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